드디어 방콕 해투의 날이 밝았습니다.
제가 방콕으로 라이즈를 보러 가거든요. 근데 이제 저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엄마랑 동생을 데리고 가거든요. <laughs> 해투를 지금 가족이랑 가는 거예요. 라이즈 해투를. 그때는 돈무앙으로 왔었는데 이번에 수완나품으로 왔거든요. 다르긴 다르네. 확실히. 좀 더 쾌적하고 진짜 약간 인천공항 느낌. 돈무앙은 좀 아기자기했는데 이거 타고 도착하는 데로 가야 되나 봐요. 그랩을 타려면 일 층 사 번 출구로 와야 된대요. 아까 이 층이어가지고 입국할 때 이 층이거든요. 한 층 내려오셔야 됩니다. 너무 지침. 지금 날씨, 날씨 어때? 개습해. 너무 습하고 지금 긴팔 입었는데 아 빨리 일단 집에 가야 돼. 지금 너무 힘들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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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여기서 기다리는 건가 봐요. 머리가 왜 이렇게 만신창이가 됐지?
시원해요. 시원해.
아 진짜. 아, 왜 저래? 그냥 라이즈 공연장으로 그냥 가고 싶어요. 다 버리고. 뭘 봐?
네, 버리겠다.
음.
Dear 샨영, welcome to Gardena Asok, the nature is.
이제 저녁을 먹으러 갈 건데 그 제가 한국 왔을 때 너무 맛있어가지고 두 번 갔던 셉칵칵으로 지금 첫 저녁을 먹으러 갈 거예요. 가보겠습니다.
저희 언니는 또 혼자 세수하고 있어요.
너무 오랜만이야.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. 아, 땡모반 능,
แตงโมปั่น
쏨땀 능.
ส้มตำค่ะ You can eat spicy?
어, Yes.
Yes, okay. ต้มยำ กุ้ง ต้มยำ
똠얌꿍 능, <laughs> 팟타이 꿍 능, 네.
ผัดไทยกุ้ง ผัดไทยกุ้ง โอ้เยอะ Just moment.
팟타이 꿍. <laughs>
ค่ะ
Thank you. 네, 여기 와가지고 볶음밥이랑 항정살 튀김을 시켰었는데 이 자리 그대로거든요, 지금. 너무 추억이 새록새록. 나 진짜 이거 너무 먹고 싶었어. 음.
음, 같이 먹으면 맛있다.
맛있지?
음.
아니, 이 소스도 맛있어. 아, 매워. 인가? 어, 매워.
와, 볶음밥이네.
맛있지? 음!
볶음밥이야, 중앙에.
중화볶음밥이라고.
어, 와, 와,
진짜 맛있지 않아?
먹어볼래? 어, 어때?
미칠 것 같아.
그 정도야?
응, 아, 아, 너무 안 맛있어.
이건 괜찮거든?
땡노바.
이 정도 먹어야지. 여기 그 닭갈비 먹는 맛 정도다.
아, 완전 뭐야, 엽떡 매운맛 먹는 것 같아 나 지금.
어?
아파트 곰팡이 냄새야.
어, 진짜 그러네? 아, 맞다.
아니 진짜. 아니 내 말이 거짓말 아니야. 아파트 곰팡이 냄새야.
어, 그거네 진짜.
이게 뭘까?
맛 없어 그래서? 아 그래?
그냥 그냥 곰팡이 맛.
난 근데 괜찮았는데.
아니 이걸 이제 찍네. 영상을. 거의 쪼또야.
식사합시다.
밥 먹고 나왔는데 점원 아주머니가 저 태국어 잘한대요. 오하하하. 이제 터미널 이십일로 애프터유 망고빙수 먹으러 가려고요. 저는 그때 먹어봤었는데 가족들 안 먹어가지고 경험 시켜주려고.
아, 주는구나.
빙수 가게를 찾고 있는데 빙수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
이놈의 언니가 빙수 가게 찾는다 해놓고 옷가게로 들어왔어요. 네.
<laughs> 아 근데 아니 내가 알기로는 도쿄로 가야 되거든? 근데 어디 있냐?
왜 도쿄가 아니라 태국이세요?
<laughs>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그 다 그게 있어. 막 런던, 여기 지금 런던이셔.
런던이요?
어. 테마 테마가 있어. 테마가. 또 왔다 또 왔다. 애프터유. 에프팔십팔 번. 애프터유에서 오늘은 망고 빙수랑 딸기 빙수가 있다 그래서 그 맛있대요. 그래가지고 딸기 빙수도 같이 시켰 같이 시켰어요. 아니 진짜로 누가 보조 배터리에 이지랄로 긴 거를 하고 다니냐고. 너무 귀여워요 망고빙도.
어우.
어때? 표정은 맛없는 표정을 하고 <laughs> 맛이 있는 거 없는 거. 헐 너무 귀엽다. 미쳤는데?
야, 이거 왜 안 먹?
밥을 빼고 먹을 수가 있어. 이건 뭐야?
뿌려 먹어. 와 이거 개 맛있는데? 와우.
이것도 밥이 있어?
이게 훨씬 맛있어.
이것도 밥이 있어?
아니 그냥 치즈케이크 있지 안에.
맞나봐 이거는. <laughs>
이건 맛없다고 하더니 어이가 없네.
그러니까 이건 엄마 먹잖아. 입에 들어가는 거 맞아.
아니 완전 편식쟁이잖아. 뭐야?
끄덕끄덕하는 게
너무 맛있다.
음, 맛있어.
이거 안에 생망고 들어있지 않냐?
어. 방금 먹고 맛있다 한 거야.
헐.
맛있는데? 밥이 그냥 망고 비빔국.
이건 맨 밑에 있는 건 또 뭐야?
망고, <laughs> 망고 비빔수가 뭐임? 망고 비빔밥도 아니고. <laughs>
이건 뭐지?
왜 지랄이야? <laughs> 왜 정색하고 지랄이야?
드세요.
딸기가 아주 맛있구만. 딸기를 꼭 드세요. 망고도 망고인데 딸기가 진짜 맛있다. 근데 너무 지쳐 보여. <laughs> 지금 눈이 감기고 있고요. 과일만 빨리 재빠르게 사고 집
그래, 빨리 가자.
여러분들, 전 눈이 안 보여요.
들어가겠습니다. 옆에서 자꾸 제 멘트 가로채지 마세요. 이 채널의 주인은 저예요.
조용히요. 산영님, 치세요.
Jackfruit랑 이거랑 파인애플이랑 이거 오렌지 저번에 먹은 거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 아직도 one plus one 함. 샀어요.
뭐 하자는 거야? 왜 찍는 거야?
태국, 방콕 너무 좋다. 여러분 여러분 이거 이거 세븐일레븐 계란찜 대표 주시다. 어 냄새 너무 좋은데? 완전 계란찜. 먹어볼게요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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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볼게요. 헐 대박. 비주얼 대박.
이걸 입고 자야겠다.
이렇게 생김. 헉, 맛있어 보이는데? 먹어볼게요. 야 진짜 맛있어.
어, 왜?
계란찜.
그래?
야 한 입 먹어봐. 엄마 한 입 먹어봐.
안 아파?
완전 계란찜이야. 그냥 일본 그 횟집에서 나오는 계란찜. 음! 맛있지?
와.
맛있어. 음! 가쓰오부시 맛이 솔솔 나.
아, 더워 죽겠네. 와, 대리석 개 차가워, 미친.
산영님 취향은 아니신 걸로 표정에서 다 드러나시거든요. 네네네. 음, 음, 음.
약간 뭔가 네? 약간 감기약 맛 나는데? 물 좀 갖다 줘라.
저기 무엇인데 저한테 시키세요?
저 샨영이요.
어, 산영님이세요? 대박! 저 진짜 이렇게 실물 영접할 수 있다니 정말 대박이에요.
<laughs> 꺼져.
쟤는 맨날 저렇게 질질이 흘리면서 오더라.
누구?
입에 빵꾸 뚫린 게 아직도.
나?
<laughs> 교정할 때 시절 그.
아, 왜 이렇게 질질 흘려?
아우.
불, 불 좀 켜봐. 다, 다, 다 켜봐.
왜? 어, <laughs> 가시겠어요?
끼란, 아니, 키라니까. <laughs> 그거 지랄이야.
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?
저기는 안 켜지는 거야? 아, 이게 다야?
아, 어떻게 하는 거야?
이게 다 낀 건가 봐.
아니 뭐 여기 뭐가 있긴 한데.
음, 다 먹었다. 음, 먹방 끝!